수능 문제입니다. 2016학년도 수능 문제 경제 2번 문제고요. 저희 공무원 시험에서 자주 출제가 되는 영역은 아니지만 최근에 수능은 교육과정이 바뀐 후에 경제 6단원, 화폐와 금융 파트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자주 출제가 되는데요. 거기에 대한 문제가 지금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014년 지방직에 지금 이 영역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여태까지 공무원 시험에서 많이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언급되지 않았던 부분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이번 국가직 같은 경우도 늘 우리가 봤던 내용들만 출제가 됐던 건 아니었거든요. 마찬가지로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새로운 영역이 출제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정리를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대한 옳은 분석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단 다른 비용은 발생하지 않는데요. 갑은 1년 동안 1,000만 원의 자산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으로요. A에서 C안 중에 하나를 선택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A안은 예치기간 1년 연리 4%의 예금을 가입하는 거고요. 그 다음 B안은요. 500만 원은 채권에 투자해요. 나머지 500원 A안과 조건이 같은 현재 예금에 가입한다고 되어 있고요. 자, 금을 구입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금을요, 실물이죠. 1년 동안 금고에 보관을 한대요. 자, 그러면 1,000만 원의 자산으로요. 예치기간 1년짜리 연리 4%. 선생님 단리예요, 복리예요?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차피 1년이기 때문에 단리와 복리 차이는 이자가 붙은 다음부터 차이가 생기는 거거든요. 단리든 복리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 1,000만 원을 맡겨놨다. 40%의 금리를 받는다라고, 4%의 금리를 받는다. 그러면 아마 40만 원만큼의 이자 수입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500만 원을 만약에 채권에 투자를 한다. 채권의 금리에 따라 내용이 좀 달라질 수가 있을 거고요. 나머지 500에 대해서는 예금에 가입을 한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이 예금에 대한 금리 여전히 4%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20만 원의 이자 수입은 일단 안정적으로 확보가 된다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금이요. 실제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해서 화폐의 가치가 하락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라고 얘기한다면 금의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판단이 될 수는 있는데요. 실제 시장 상황이 지금 자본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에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제시문을 읽고는 여기까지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좀 특이한 건 채권에 대한 투자에 대한 것도요. 그리고 금에 대한 것들이 잘 문제에 안 보였던 부분인데요. 이번에 수능 문제에서 출제가 됐다는 거 여러분들이 눈여겨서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역부터 가볼게요. 물가 상승률이 4%보다 높을 경우 A안을 선택할 때 자산의 실질 구매력은 하락한대요. 네, 이거 당연히 맞는 표현이죠. 만약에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빼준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실질금리, 실질이자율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명목금리가 지금 4%인데 물가 상승률이 4%보다 더 높다는 것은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된다는 얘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이 갖고 있는 실질 구매력은 당연히 하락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요 선지를 딱 봤을 때 우리가 실질 이자율 공식, 피셔의 공식, 피셔 가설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명목금리에서 마이너스 물가상승률 해주게 되면 이게 실질금리가 된다. 요 공식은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상당히 빈출되는 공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니은이에요. 기역. 예금은요, 주식보다 안전성이 굉장히 높죠. 그죠? 주식보다 훨씬 높죠. 특히 예금 같은 경우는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서 5천만 원까지 실제 금액이 보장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식보다 안정성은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수익성이 낮은 금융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으니까 니은은 틀린 표현일 거예요. 자, 디귿이에요. 니은, 채권의 수익률이 3%예요. 금리가 4%인데 수익률이 3%밖에 안 된다면 채권을 구입하는 것은 그닥 현명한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만약에 수익률이 3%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요, 당연히 A안을 선택할 때의 수익이 더 크다라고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계산을 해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A 같은 경우는 40만 원만큼의 수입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B가 채권의 수익률이 33%이다. 그러면 일단 15만 원만큼의 채권에 대한 수익이 나타나게 되고요. 나머지 500만 원에 대해서는 예금 20만 원에 현재 수익이 나타나기 때문에 다 해서 35만 원, A 안에 수익이 더 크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맞는 선지고요. 리을이에요. 디귿의 가격 상승률이 니은의 수익률보다 낮은 경우 C안보다 B안을 선택할 때 수익이 더 크대요. 하지만 이거는 일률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게요. 현재 지금 여기에서는 B안과 C안의 수익을 두 개를 비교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는요. 채권 수익률, 그 다음 금의 가격률, 가격 상승률 이렇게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만약에 지금 문제에서요. 채권의 수익률이 예를 들어서 7%예요. 자, 그리고요. 금 가격 상승률이 6%예요. 이런 조건이 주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도요. 실제 500만 원만큼은 이미 예금에 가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우리 수익률이 어느 게 더 큰지는 확인하기가 좀 힘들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디귿의 가격 상승률, 채권의 가격 상승률이 니은의 수익률보다 낮은 경우 C안보다 B안을 선택할 때 수익이 더 크다. 조건 자체가 아예 맞지 않는 거고요. 그러면 단순히 가격 상승률과 수익률 이거 두 가지를 비교한다? 그런다고 하더라도 실제 여기 나와 있는 예금의 조건이 따라가기 때문에요. 문제 내에서 개별적인 사례에 따라 내용이 달라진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리을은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정답이 되는 것은 기역, 디귿 2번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수능에서는 이런 식으로요. 아직 정확하게 안을 주지 않고요. 어떻게 될 거야? 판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 합리적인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많은데요. 저희 공무원 시험에서는 그런 문제들보다는요. 이렇게 기역, 니은처럼요. 좀 단순한 제시문이 언급하고 있는 사실들을 물어보는 문제의 유형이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런 문제의 유형들에 조금 더 익숙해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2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